늘 바다입니다. 오늘은 게리 켈러의 원씽에서 목적의식이 주는 행복에 관하여서 발췌해봤습니다. 사람들에게 삶에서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어보면 행복이라는 답을 가장 많이 들을 것이다. 구체적인 답변은 매우 다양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은 아마 행복일 것이다. 그런데 행복은 우리가 가장 오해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다. 동기가 무엇이든 우리가 살면서 하는 행동 대부분은 궁극적으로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지만 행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찾아오지 않는다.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 옛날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고자 한다. 어느 날 아침 임금님이 궁에서 나와 한 거지와 마주쳤다. 임금이 거지에게 물었다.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자 거지가 웃으며 대답했다. 제 바람을 채워줄 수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는군요. 화가 난 왕이 대답했다. 당연하지. 뭘 원하느냐? 그러자 거지가 경고했다. 제게 무언가를 약속하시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좋을 겁니다. 사실 그 거지는 보통 거지가 아니라 전생의 왕의 스승이었던 사람이었다. 그는 전생에 다음 생에서 널 찾아와 깨우침을 주도록 하겠다. 이 생에서는 깨우침을 얻지 못했으니 다시 한번 나타나 널 도와주겠다 라고 약속한 적이 있었다. 전생의 스승을 알아보지 못한 왕이 고집을 피웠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들어주겠다. 나는 어떤 바람도 충족시킬 수 있는 아주 힘센 왕이다. 그러자 거지가 말했다. 아주 간단히 바람입니다. 이 동냥 그릇을 채워주실 수 있겠습니까? 당연하지. 왕이 대답하고는 자신을 따르던 신하에게 명령했다. 이 거지 동냥 그릇을 돈으로 가득 채워라. 신하가 명령을 따랐다. 그런데 그릇에 돈을 붓자마자 돈이 감쪽같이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는 붓고 또 부었지만 돈은 붓는 즉시 사라지고 말았다. 동냥 그릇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다. 왕국 곳곳에 이 기이한 소문이 퍼지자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왕의 명예와 권력이 달린 문제였다. 그래서 왕은 신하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의 왕국을 잃게 된다 하더라도 괜찮다. 절대 이 거지에게 질 수 없다. 그러고는 왕은 계속해서 거지의 동냥 그릇에 자신의 재산을 쏟아붓기 시작했다. 다이아몬드, 진주, 에메랄드. 왕의 보물창고는 점점 바닥을 드러냈다. 그런데도 거지의 동냥 그릇은 채워지지 않았다. 무엇을 집어넣든 그 즉시 사라져버렸던 것이다.
마침내 놀란 군중이 침묵 속에 지켜보는 가운데 왕은 거지 발 앞에 덜썩 무릎을 꿇고 패배를 인정했다. 내가 이겼다. 마지막으로 나의 궁금증만 풀어다오. 이 동냥 그릇의 비밀이 무엇이냐? 그러자 거지가 대답했다. 비밀 같은 건 없습니다. 그릇이 그저 인간의 욕망으로 만들어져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우리 목적의식이 거지 동냥 그릇처럼 바뀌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다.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다른 어떤 것을 끊임없이 찾는 밑빠진 독, 이것과 싸우는 것 무척이나 힘든 일이다. 열심히 돈을 벌고 살림을 늘리는 이유는 거의 대부분 돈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것이라 기대하는 기쁨 때문이다. 한편으로는 정말 그렇기도 하다. 돈이나 원하는 것을 손에 넣으면 잠시나마 행복지수가 솟구친다. 하지만 그 시간은 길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내 원상태로 돌아가고 만다. 예로부터 많은 철학자들이 행복이란 무엇인지 고민해왔고 그들이 내린 결론은 거의 비슷했다. 돈과 재산이 많다고 자동적으로 지속적인 행복이 생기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우리는 주변 환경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적게 받을 수 있다. 큰 그림을 보지 못하면 반복적으로 성공만 찾게 되기 쉽다. 왜 그럴까? 일단 원하는 것을 얻고 나면 새로 얻은 것에 금세 익숙해지기 때문에 머지않아 행복감이 사라진다. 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이다. 그래서 결국 새 생활에 지루함을 느끼고 또 새로운 무언가를 손에 넣고자 한다. 그보다 더 심각하게는 잠시 멈춰서서 손에 넣은 것을 즐기려 하지도 않고 곧장 다시 일어서서 다른 무언가를 찾아 움직이게 될 수도 있다. 거지로 남기에 딱 좋은 길이 아닐 수 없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지속되는 행복을 찾을 수 있는가? 행복은 만족을 느끼는 길에서 생겨난다. 돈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없다는 게 아니라 어느 수준까지는 분명 그렇게 해줄 수 있다. 하지만 어느 시점에선가는 그 효과가 사라진다. 돈이 행복감을 계속해서 가져다 주는 건 그 돈을 원하는 이유에 달려 있다. 흔히 목표가 수단을 정당화시켜선 안 된다고들 한다. 하지만 행복의 경우에는 다르다. 행복이 목표일 때는 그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을 통해서만 행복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저 돈을 목적으로 더 많은 돈을 원한다면 그 돈을 통해 얻고자 하는 행복을 얻지 못할 것이다. 행복은 더 많은 재산보다는 더 큰 목적의식을 가졌을 때 나타난다. 그래서 행복은 만족으로 가는 길에 나타난다고 하는 것이다.
오늘도 삶에서 모든 것에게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